국적은 취득이 있고, 그 다음에 상실이 있고, 그 다음에 복수국적 문제가 있고, 이렇게 크게 이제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취득은 선천적 취득이 있고 후천적 취득이 있고, 후천적 취득이 대표적인 거는 귀화입니다. 귀화. 그런데 혼외자 뭐 인지 신고 후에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또 입양, 그 다음에 혼인 등을 이유로 할 수도 있어요. 일반 귀화는 기본적으로 국내 오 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되고 생계 요건 등 같은 게 필요합니다. 인지의 경우에는 베트남에서 낳은 혼외자, 그렇죠? 아버지가 혼외자에 대해서 인지 신고하고 인지하고 법무부 장관한테 신고함으로써 할 수 있죠. 인지 신고. 입양의 경우에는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죠. 성년 입양이냐 미성년 입양이냐. 미성년은 내가 책임질 거니까 어때요? 내 능력만 보면 됩니다. 부모 능력만. 그래서 미성년 입양은 무슨 귀화? 특별 귀화. 생계 능력을 보지 않습니다. 반면 성년은 지가 알아서 살아야 돼. 그러니까 생계 능력을 봐야 되고 특별귀화가 아니라 간이귀화. 간이귀화는 기본적으로 삼 년을 요구합니다. 특별귀화는 주소만 있으면 돼요. 이렇게 차이가 있죠. 음. 혼인의 경우에는 이주 여성들 혼인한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무슨 귀화 해야 돼요? 자동귀화는 아니고 간이귀화 해야 되죠. 간이귀화 해야 되는데 원칙은 원래 아까 삼 년이라 그랬잖아. 삼 년의 거주 요건이 필요한데 삼 년이 아니라 혼인의 경우에는 좀 낮춰줍니다. 혼인한 후 뭐 일 년 지나고 국내에 몇 년? 이 년? 삼 년? 기억 한번 해봐. 이 년? 삼 년? 혼인한 후 삼 년이 지나고 국내에 일 년. 이렇게 되겠죠. 응? 혼인한, 혼인한 상태로 일 년 지나고 국내에 이 년 이상 거주하거나, 그러니까 삼 년보다 낮춰줬잖아. 그리고 혼인한 지 삼 년 지나면 이 일 년만 있어도 해주겠다. 그치? 얘는 삼 년인데 이 또는 일로 줄었죠. 그래서 간이 귀화 중에서도 조금 더 완화된 요건, 요 부분이 결혼으로 인한 간이귀화입니다. 아니면 삼 년 주소, 일반은 오 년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선천적 취득이죠. 부 또는 모가 대한민국 국민일 때 출생과 동시에 취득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하죠. 그런데 이걸 우리가 속인주의.
원칙입니다. 부모를 따라간다는 거예요. 속인주의. 근데 속지주의가 있어. 예외적 속지주의. 뭐? 부모 모두 알 수 없거나 부모 모두 국적이 불분명할 때, 둘 다 없거나 불분명할 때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사람은 대한민국 국적을 주겠다. 혹은 대한민국에서 발, 발견된 기아, 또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것으로 추정하고 국적을 주겠다. 속인주의 원칙, 예외적 속지주의가 두 가지가 규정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오케이. 취득입니다. 자, 상실. 외국인을 먼저 볼까요? 외국인. 외국인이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했어. 그러면 원칙대로는 어떻게? 얼마간의 시간을 줍니까? 신변 정리할 시간. 일 년. 일 년 내 외국 국적 포기해야 되죠? 포기 안 하면 언제? 그때 상실. 이렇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빡빡한 나라가 아니에요. 일 년 더 줍니다. 일 년 내에 다시 포기하면 재취득 신고만으로 할 수 있도록 재취득 제도를 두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국민은 자진과 비자진이 있죠. 자진해서 외국 국적을 취득하면 그 즉시. 그러나 비자진, 입양, 혼인, 뭐 인지 등으로 인해서 그 나라 법에 따라서 내가 비자진해서 취득하면 얼마를 기다려줘요? 육 개월. 육 개월 내에 보유 신고해야 되고 하지 않으면 소급 상실. 이렇게 되겠죠. 이게 상실. 자, 이제 복수국적으로 갑니다. 복수국적은 여자랑 남자를 나눠서 보는 거지. 일반적으로 여성들은 이 년 내, 그쵸? 복수국적자가 된 때로부터 이 년 내에 하나의 국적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러나 예외적으로 불행사 서약을 통해서 유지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일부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불행사 서약이 있다. 근데 이제 남성이죠.
남성은 언제까지 결정해야 돼? 십팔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하나의 국적을 선택해야 됩니다. 이때는 자유롭게 외국 국적, 대한민국 국적을 선택할 수 있는데 이 기간이 경과되면 뭐? 병역 의무를 이행해야만. 병역을 이행해야만 뭘 선택할 수 있다? 외국 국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 제재가 들어와 버리는 거죠. 대한민국 국민이면 당연히 군대 가야 되는 거고 외국 선택을 한다 그래도 너는 군대 갔다가 미국으로 가라는 겁니다. 그렇지? 엄청난 거야. 선택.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 국적 이탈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헌법 불합치 결정이 한번 난 거죠. 야, 해외에서만 살아서 십팔 년 삼월 삼십일일 이전에 하기가 쉽지 않았던 친구들도 있는데 걔네까지 무조건 병역 의무 이행하라고 하는 것은 헌법 불합치 결정이 한 번 있었죠. 그래서 국적법에서는 위헌 판결이 두 개 있는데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부 또는 모 이 부분에서 옛날에 부계혈통 규정한 거, 여기에서 위헌 결정이 있었죠. 부계혈통 위헌적이다. 특히 이 부계혈통을 모계로 바꾸면서 십 년 동안 태어난 자녀한테만 특례 규정을 둔 거, 이것도 위헌이다. 반면 이것을 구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신고해라. 이 부분은 합헌. 그래서 이 부분 위헌, 이 부분 위헌, 이렇게 국적법 관련해서는 두 개의 위헌 판결이 있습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되겠죠. 나머지 모든 국적법은 다 합헌 이렇게 됩니다.